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은감불원이라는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글쎄요, 은감불원 뭐 접하신 분도 있고 아마 처음 접하시는 분도 계시라 생각됩니다. 은감불원이 무슨 말이냐? 네, 우선 글자부터 볼까요? 은, 은은 은나라다. 중국의 어, 은나라다. 그리고 감은 거울이다. 그리고 불은 아닐 불이다. 어, 원은 멀다. 은감이, 은감이 멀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은감이라는 것이 멀지 않다. 은감이 뭐냐? 은나라가 사용해야 될, 봐야 될 거울이라는 뜻이다. 은나라가 봐야 될 것이 멀지 않다. 일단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은나라 은은 이, 이러한 글자가 상당히 어, 좀 보기 어려운 그런 글자예요. 이것은 어, 보면 원래 몸신자, 몸신자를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한 것이다. 반대로 한 것이다. 그래서 돌아간다, 몸을 돌린다, 막 그런 어, 뜻으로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창수자가 있죠. 어쨌든 은나라라는 뜻이다. 은나라는 이제 중국의 상나라라고 했습니다. 상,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감은 거울 감이다. 아, 쇠금자에 볼감자다. 쇠로 만들어서 예전에 거울, 구리 거울이라든지 뭐 그런 거울을 뜻한다. 자, 아닐불에 멀 원자. 이것은 옷이 길다라는 원이에요. 옷 길 원인데 여기 옷이자와 관련된 부분이 나오죠. 원이다. 발음이 왔다. 그래서 멀다라는 뜻이다. 국어사전을 보니 은나라의 거울, 은나라의 거울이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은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이 나라가 봐야 될 거울, 그렇죠? 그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다른 말로 하면 거울 삼아서 경계해야 할 전례는 가까이 있다. 멀리 있지 않다. 그런 뜻으로 다른 사람의 실패를 자신의 거울로 삼으라는 말이다. 멀리에서, 먼 곳에서 어떤 어, 실패의 어떤 거울을 삼는다든지 그러지 말고 가까운 곳에서 찾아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멸망의 사례, 멸망한다는 사례는 가까운 곳에 있다. 멀리서 그 원인을 찾으려 하지 마라. 그런 말로 남의 실패를 자신의 경계로 삼으라, 이런 얘기가 된다. 이것이 이제 중국 시경의 탕편에 나오는 것이다. 탕편. 자, 이 은감불원이 나온 말의 배경이 되는 시대를 잠깐 얘기해 보면 중국의 옛날 상고에 하나라가 있었고 은나라가 있었고 주나라가 있었다. 그리고 이제 쭉 나중에 아마 춘추전국 시대로 쭉 넘어갑니다. 그렇죠? 하나라가 마지막 왕이 누구냐면 걸왕이다. 걸이라는 사람이다. 걸왕이다. 이 걸왕이 말희라는 어, 비가 되죠. 어, 그 아주 어, 말하자면 말희에게 홀려서 아주 나라를 망친다. 그래서 탕왕이라는 사람이 이제 말하자면 걸왕을 어, 이렇게 제, 제거하고 은나라를 세운다. 그러다가 오랫동안 이제 한 육백 년 동안 이제 나라가 유지되어 오다가 은나라가 망하기 직전에는 주왕이라는 사람이 있다. 주왕이라는 사람이 또 달기라는 어, 여자 때문에 나라를 망친다. 이때 나오는 것이 주지육림이라든지 포락지형이라든지 아주 끔찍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나라가 아주 방탕해져서 나라가 곧 망하게 됐다. 이때 문왕이라는 사람이 은나라의 제후국이다. 제후국의 사람인데 문왕이 이제 주왕에게 말하자면 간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제 그런 간하는 말이 있다. 결국은 주왕이 그것을 듣지 않죠. 그래서 문왕의 아들인 무왕이 무왕 때에 이제 은나라를 멸망시키고 주나라를 세운다. 이러한 배경에서 이 문왕이 주왕에 대해서 한 말, 그렇죠? 어, 그것을 두고 나오는 것이 어, 말하자면 어, 은감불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걸왕과 주왕이 이제 합쳐서 걸주라고 하는데 아주 폭군의 대명사다. 이렇다. 자, 이러한 이제 배경을 두고 시경에 보면 시경 대하의 탕편에 나옵니다. 자, 문왕, 왈, 자. 자라는 것은 탄식한다는 뜻이다. 문왕이, 문왕이 탄식하여 말합니다. 어, 자, 여, 은상, 자, 탄식한다는 뜻이죠. 탄식한다. 그래서 아, 아, 어지럽다. 탄식하니까 아, 어지럽다. 너, 여는 너, 너 은상이여. 은나라나 상나라나 같은 나라다. 원래 상나라라고 했는데, 그렇죠? 상나라의 마지막 서울이 은, 은이라는 곳이다. 그래서 은나라라고도 하고 상나라라고도 하고 같이 합친다. 그래서 어지러운 너 은나라여. 인역유언이다. 세상에 도는 말이 있거늘 사람들이 사람들이 한 말들이 있다. 뭐냐면 전폐지계, 전폐라는 것은 넘어지고 자빠지고 한다는 그런 얘기다. 전폐, 전폐지계 말하자면 나무가 넘어지고 그래서 개라는 것은 올라간다는 뜻이죠. 나무가 넘어져 쓰러져서 뿌리가 다 어, 드러나게 되면 지엽 미유해다. 그렇죠? 지엽, 가지와 잎사귀. 지엽은 아직 미유해, 아직은 상하지 않았다. 그렇지만은 본실선발이다. 본은 뿌리를 얘기하죠. 뿌리의 그 튼튼한 뿌리는 뿌리가 먼저 이렇게 말하자면 잘린다. 발이란 것은 튕겨져 나온다. 나무가 쓰러지면 뿌리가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뿌리가 먼저 상하게 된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은감불원이다. 은나라가, 은나라의 거울은 멀리 있지 않다. 지금 은상이 지금 어 이렇게 나라가 아주 망조가 들었는데 이 은나라가 봐야 될 거울, 거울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제 하후지세다. 하후, 하나라의 왕이다. 은나라 앞에 이제 하나라 있죠. 그렇죠? 하나라 왕들이 다스리던 때, 하나라의 마지막 왕인 걸왕이 다스리던 그때, 그것이 바로 은나라가 봐야 될 거울이라는 것이죠. 아, 은나라가 보니까 어, 하나라의 어, 걸왕이 저렇게 어, 정치를 잘 못하고 부패하고 폭정을 하고 해서 망했다. 우리가 망하지 않으려면 그걸 보고 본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다. 그렇지 못하고 있다. 라는 것이 시경 어, 대하 탕편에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패의 원인을 멀리서 볼 필요 없다. 바로 앞에 나라, 왕조, 하나라를 보면 아는데 하면서 어, 말하자면 어, 안타까운 마음이라 할까요? 막 그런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글자를 잠깐 보면 은나라 은이고 또 성하다는 뜻도 있다. 근데 생활용어로는 거의 없다. 은나라, 은허, 그렇죠. 우리가 세계사 시간 중국사에 보면 나옵니다. 은허, 상나라 했죠. 은, 은나라는 상나라 마찬가지다. 상나라가 어, 한 육백 년간 있었네요. 이때 후기 수도가 은허다. 은, 은허다. 그 은허가 하, 나라가 망해서 이제 완전히 폐허가 된 상태가 은허다. 여기에서 어, 천팔백 년대 마지막 때 갑골문이 여기에서 발견됐다. 그렇게 되죠. 은력이다. 은나라에서 쓰던 어, 말하자면 책력을 얘기한다. 우리나라 지명에 몇 군데 있습니다만 군 단위로는 저 북한에 있는 황해도 쪽에 은율군 할 때 이 은자를 쓴다. 그 외에는 막 별로 우리가 신경 쓸 글자가 아니다. 감은 이제 거울 감이죠. 네, 요 쇠금자가, 쇠금자가 아래로 오는 경우가 있다. 같은 글자다. 네. 감상한다. 음악을 감상한다든지 뭐 할 때 감식을 한다. 그렇죠. 감식. 감정을 한다. 또 귀감이 된다. 또 무슨 도감이다. 그렇죠. 뭘 그림으로 이렇게 표로 만든 그런 책을 도감이라고 한다. 명심보감이다. 마음을 밝히는 아주 보배로운 말하자면 거울과 같은 책이다. 그렇죠. 자치통감이다. 나라를 다스리는데 유용한 어떤 거울이 된다. 많은 그런 것이 어, 이러한 데 거울 감자가 많이 들어간다. 자, 멀 원자는 어, 그렇죠. 멀다, 망원경, 먼 곳을 바라보는 거울이다. 그렇죠. 요원하다. 아련하게 먼 곳을 요원하다 한다. 그렇죠. 원심력, 어, 먼 곳으로 또 중심에서 멀리 가, 가려는 힘이다. 원심력이다. 반대로는 구심력이다. 그렇죠. 어, 어떤 중심으로 향하는 그런 힘이다. 원심력이다. 원양, 원양, 어, 먼 바다를 얘기한다. 원정을 간다. 멀리 정복하러 간다. 멀리 싸우러 나가는 것이 원정이다. 이렇게 되죠. 오늘 은감불원이다. 그렇죠. 은허, 어, 원심력, 이런 낱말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